근데 황하나가 잠든 사이에 로버트 할리가 마약을 투약했다는 건 너무 좀 이상하지 않아?
아니,
약이라 얘.
<laughs>
<laughs> 들어간다 얘.
이다슬
터진다 얘.
야, 쟤 왜 저래? 정영진 매불쇼.
최욱의 매불쇼. 자, 그러면 첫 번째 사이다 키워드 출발!
바람 잘 날 없는 연예계 이모 저모입니다. 와, 이것도 진짜 90년대 연예가 중계 같네요. <laughs>
연예계 이모죠. 이거 혹시 그 우리
이모 저모.
작가 노조에서 쓴 건데 그런 식으로 하면 야,
야,
아니 너무
너 그러면 어떻게
너무 웃는다.
귀여워가지고.
되는지 알려줄게. 방금 지금 어우 올때 막 이렇게 했지.
네. 아, 제가 언제요?
그럼 우리 작가 노조에서 우리한테는 그래.
<laughs>
이다슬 기자는 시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바쁜 것 같아요.
아, 쫓겨나는구나.
우리는 진짜 바빠서 못 오는지 알아. <laughs> 네.
굉장한 권력 중간다리 역할을 하시는.
아, 대단한 분들이야. 중간에 저 사람들이 문고리 3인방이야. <laughs>
브로커가 따로 없어 저기가.
맨날 문 열어주시더라고요.
그거 조심해야 돼.
어머나 세상에. 닫아 걸 수도 있으신 분들이시구나.
그렇지.
와, 이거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.
왜?
할리라예 이 아저씨요.
아.
로버트 할리 씨.
와, 이거 진짜 충격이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뭐 이분에 대해 잘은 모르는데 아, 뭔가 좀 이미지가 좋았거든.
네.
이쪽은 아니었지.
그리고 굉장히 그 보수적인 느낌이 강했거든요.
실제 보수적이야. 이 양반
야, 이거
아세요?
유타주에서 왔잖아.
네.
몰몬교
몰몬교.
맞아.
선교로 왔잖아. 근데 그쪽 종교가 엄청 보수적이에요.
맞아.
술도 안 먹을 걸 아마?
아,
아, 예, 그렇다고 들었어요. 그죠.
뭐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. 뭐 홍차 뭐 이런 것도 안 먹고 뭐 맞습니까?
맞아요. 안 먹는 거 되게 많아 거기.
카페인 계열도 아예 그냥 안 먹는.
야, 근데 이게 너무 충격적인 뉴스.
카페인을 너무 cocaine을.
코케인.
<laughs> 네, 이거보다 강한 필로폰.
아, 필로폰.
메스암페타민으로 그 화학약품으로 만드는 그런 정말 센 거거든요. 강성 마약이라고 하더라고요.
그래.
투약 혐의로 체포됐습니다.
예.
이어서 사이다 헤드라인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강원도 산불 얘기예요.
아, 예. 이 부분은 저 두 사람 옥수수 보이지 마라. <laughs> 나는 정말 저 국장님, 이 부분은 진짜 옥수수 보이지 마세요.
아, 강릉이요? <laughs> 진짜 안 돼요. 저 강릉 사람이에요.
강릉이야?
친정 강릉에 있잖아요.
아, 유지은도 강릉인데?
네, 맞아요.
어떻게?
뭘 어떡해요? 그냥
어때요?
난 어떡하냐는 얘기야.
한 지역에 두 여자 안 만나세요? <laughs>
<laughs> 자, 국장님, 이빨 보이지 마세요.
<laughs> 왜?
강원 고성 속초 일대를 휩쓴 대형 산불 진화 작업이 막바지 단계에 접어들면서 청와대와 정부의 재난 대처 능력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. 청와대가 재난 상황을 진두지휘했고요. 행정안전부를 비롯한 전 부처가 속도감 있게 총력 대응한 덕분에 그나마 좀 큰 인재는 막았지 않았느냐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. 좀 일각에서는 교과서적 대응이다라는 말까지 나오면서 재난 컨트롤 타워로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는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.
네, 뭐 큰 불에 비해서는 진짜 초기 대응을 너무 잘한 것 같아요. 이제 중요한 게 복구 문제인데 그것도 좀 잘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.
네, 그건 좀 잘했고 이런 와중에
네, 기부금도 많이 모이고 있더라고요.
아, 기부금,
아유, 엄청 모이더라.
두 분 하세요?
예.
응?
<laughs> 약간
가둑 나오려면 이때 최욱이 또 한 100만 원 내겠지.
쾌척합니다. <laughs>
<laughs>
100만 원 갑니다.
와, 갑니다.
<laughs>
<laughs> 와, 연예인만 하는 건데.
아, 국장님.
아, 연예인들은 다 하는 거야.
아니 지금 연예인 1, 2억 하고 있는데 <laughs> 100만 원 이거 욕
오,
아이,
먹어요.
아니에요.
하고 욕 먹어.
액수가 중요하나?
아, 10만 원이 어디예요?
아 그래요?
액수가 중요해? 그럼 그 마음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야.
아니 근데 우리 국장님 가겠습니다.
1,000만 원.
야, 방송 빨리빨리 가야지.
<laughs> 국장님. 자, 국장님 가셔야죠. 요즘은 난리거든요.
자, 그래서 어떤 문제가 좀 있었나?
유병재 씨도.
자, 우리 청국장님 얼마 가겠습니까? 자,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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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 쿨가이, 쿨가이, 쿨가이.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비비비비비비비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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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자, 과연 정답은?
50만 원.
아!
<laughs> 야, 사실 여기서 50 외치기가 진짜
네.
아, 그럼.
어렵거든. 아, 오히려 1000 외치기보다 50 외치기가 더 어려운데
와.
어.
그 어려운 걸 해내시네.
<laughs>
야, 인정.
인정이야?
인정.
어, 50.
자, 그러면 매불쇼 이름으로 150 갑니다.
와. 와, 멋있다.
150. 아,
기자 여러분, 이거 기사 좀 써주세요.
자, 환호성 터져나오고 있는 우리 특채 PD 얼마 갑니까? 자, 고집불통 특채 PD 50 갑니다.
우와! 소신 있는 남자들.
50. 자, 매불쇼 이름으로.
아, 자기는 30 갔어야지. 그 센스가 없어.
<laughs> 자, 매불쇼 이름으로 200 가겠습니다.
그래.
너무 멋있다.
아,
네. 탈원전 때문에 강원도에 산불이 났다라는 정말 지구가 <laughs> 돈다라는 거에 거의 뺨치는 것 같아요.
기승전 탈원전이니까
뭐 논리적인 뭐가 있을 거 아니야, 그래도
네.
뭐 연결고리는 있을 겁니다.
연결고리가.
네, 자유한국당의 입장은 탈원전 정책 때문에 한국전력의 경영 수지가 악화되고 그것 때문에 적자가 나면서 예산이 삭감됐기 때문에 안전을 이렇게 정비하지 못해서 노후 개폐기에서 저렇게 이상 불꽃이 난 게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거 아니냐.
어. 아. 아.
자,
그래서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도 이거 황당한 소리고 가짜뉴스인데다가 명백한 거짓이니까 제1야당이 이거 할 짓이냐. 네, 이렇게 또 입장을 냈습니다.
음. 음.
네.
그리고 또 이 산불 관련해서 또 뉴스가 있었지.
네, 한 가지 더 있습니다. 계속 화제가 되는 게 바로 속초시장 김철수 의원이에요.
아, 이거 의외로 시끄럽습니다.
김철수 시장.
음.
일단 최초로 산불이
사람이
음.
났을 때 속초시장이 현장에 없었다는 것을 SBS에서 보도를 합니다.
음. 음.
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선일보가 지금 열심히 공격하고
음흠.
파고 있어요.
있는 그런 상황이죠.
음.
네.
지금 그 극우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이런 공격을 합니다.
음. 음.
그 세월호 때 박근혜가 그 관저에 있을 때랑 비교하면서 야 그때는 지랄지랄하더니 이번엔 아 그게 핵심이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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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대처를 잘했냐 못했냐의 문제지. 그러니까 만약에 속초시장이 제주도에 있었는데 아무 대처도 안 하고 있었어. 아무 지시도 못 하고 그것 때문에 산불 못 잡았어.
아 그런 문제 있고.
그럼 당연히 욕하고 문제 잡아야지.
아 근데 그 초기 대응 잘했는데 굳이 그걸 갖고 와갖고 욕할 이유가 뭐가 있느냐.
그럼. 당연한 겁니다.
형 오늘 30만 내도 가정진 들어오겠다.
그래?
아.
20만 깎아 주세요.
깎아.
<laughs> 자, 여러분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
<laughs> 야, 그 와중에 20 깎습니다. 대단하십니다.
애가 둘이요.
아,
엄청 먹어 지금.
아, 나 진짜, 너무 와닿는다.
우와, 형 깎아준대 또 사람들이.
깎아준대?
자, 그럼 매불쇼 이름으로 아 180 냅니다.
이름을.
야, 200은 채워야지.
그거 어디서 채워 200을? 아 이따가 임승수한테 채울까?
아니, 요즘.
와!
아 임승수한테. 오케이 오케이.
우와, 우와.
어떻게 해서도 200원 채웁니다. 네.